계단 하나조차 사력을 다해 올라가야 되는 한 여자. 그렇게 겨우겨우 집에 도착하는데 본인의 것이 아닌 낯선 구두가 현관에 놓여져 있었죠. 심지어
근데 자기는 진짜 똑똑한 것 같아.
아주 낯익은 목소리와
어떻게 암보험 들 생각을 다 했어?
도저히 인간이라고 믿을 수 없는
걔네 아빠가 암으로 죽었잖아. 뭔가 시들시들하고 말라가는 게 이때다 싶어갖고 내가 잽싸게 가입했지.
끔찍한 대화들이 들려옵니다. 게다가 그녀의 평생 절친과
대박. 진짜 잘했다.
남편의 불륜 현장이었죠.
10억이랬나?
그야말로 사탄도 질질 짜며 도망칠
죽으면 일단 진단보험금은 벌써 받아서 자기 가방 사줬고 남은 건 자기 더 좋은 가방 사주려고 주식에 넣어놨지.
끔찍한 대악마들의 대화가
<laughs>
마라. <laughs> 지원이 죽으면 우리 집 사자.
아, 집 좋지.
본인의 침대 위에서
아, 근데 이년은 생각보다 오래 버티네. 씨. 이럴까 봐 보험 들고도 병원 가보란 얘기를 하질 않았는데. 씨.
이어집니다. 정말 토악질이 절로 나오는
걔가 좀 즐겨. 내가 가서 바람 쐬준다 그러고 살짝 밀어버릴까?
인간 말종 우주 쓰레기들이었죠.
안 돼. 그러다 자기까지 떨어지면 어떡하라고.
왜 안 돼? 내가 한 번에 살짝 밀 수 있는데.
<laughs>
티 안 나게 밀 수 있는데.
이어서 돌아가신 아버지와 찍었던 사진에 묻은 그들의 음식 찌꺼기를 보자 응축되었던
야! 이 미친 인간들아!
그녀의 분노가 폭발합니다.
지원아, 자기야, 괜찮아?
다시 바깥쪽 스트라이크.
괜찮아? 야, 너 이거 보험 사기야. 내가 너 신고할 거야.
하지만 상식이 통할 거였다면
야! 진짜 이씨. 자기 괜찮아?
이 지경까지 왔을 리도 없었죠. 이어서 그동안 본인의 앞에서 가면을 쓰고
나 두고 가면 용서 안 할 거야?
역겨운 가식을 떨던 친구의 모습이 떠오른다.
정수민.
그야말로 형언할 수 없는
내가 너네 둘 다 죽일 거야.
압도적 분노와 배신감이었죠.
둘 다 죽일 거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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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허나
야, 그만해. 아유, 씨.
말기 암환자인 그녀가 할 수 있는 것은
야, 지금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 비켜.
고작해야 모든 힘을 다해 작은 물건을 던지는 게 다였죠. 그런 그녀에게 우주 trash 1호가 다가옵니다.
지원아, 미안해.
미안하다고?
이제 와서 뭘 어떡해.
끝까지 자기밖에 모르는 그 어떤 욕도 아까운
살 사람은 살아야지. 넌 어차피 죽을 거잖아. 왜 이렇게 항상 넌 너만 생각해?
born to be 쓰레기였죠. 예,
넌 안 죽을 것 같아? 야, 넌 안 죽을 것 같냐고.
얼마 남아있지도 않은 마지막 기력으로 발버둥을 쳐보지만
자, 씨. 야, 뒤질 거면 혼자 곱게 뒤져.
그때
꺼지라고, 씨.
우주 trash 2호의 자비 없는 밀침이 이어집니다.
그렇게 그녀는
겪어본 적 없는 행복은 멀어 그리웠지만 익숙한 불행은 고압.
희미해져가는 의식 속에서
자기 어떻게 죽었나 봐.
어차피 죽을 거였는데 뭐 이렇게 죽나 저렇게 죽나 씨.
마지막까지 역겨운
어차피 암 환자니까 픽픽 쓰러지고 지 혼자 미끄러져서 넘어진 거야. 우리 지금 본 거고 우리도 몰랐던 거야.
그들의 토악질 대화를 들으며
씨, 안 본 거 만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죽으면? 어?
짧으면 6개월, 기적이 일어난다면 12개월.
본인의 삶을
의사가 이야기한 시간마저 채우지 못하고 나는 죽었다.
허무하게 마감하죠. 그런데
자기가 뭐해?
트래쉬 2호가 다시 본인의 앞으로 돌아왔습니다.
병원에서는 뭐래?
그렇게 본격 참교육이 이어지는데 심지어
맞죠?
정신 차려요.
이곳은 암에 걸려 수년 전 퇴사했던 회사였죠.
회사에서 뭐 하는 짓입니까?
그래서
안 다쳤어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 패닉에 빠진 주인공 지원 앞으로 트래쉬 1, 2호가
지원아!
너 어차피 죽을 거잖아.
꺼지라고!
아주 생생하게 나타납니다. 그렇게 밖으로 뛰쳐나가 주변을 살펴보는데 생을 마감한 2023년 4월 12일로부터 2013년 4월 12일 정확히 10년 전으로 회귀한 상태였죠. 믿기지 않지만 정말 모든 것이 그때 그대로였습니다. 그날 저녁 우주 트래쉬 2호와 이야기를 나눠보는데
너 이렇게 회사에서 티내는 거 그건 좀 아니지 않아?
아주 빙빙 돌려 돌려 58,000바퀴 회전 화법을 시전하죠.
아, 내 입장 곤란하게 해서 너
알아듣게 말해.
그가 하고 싶은 말은
내 애 맞아?
명불허전이었습니다.
뭐?
아, 임신한 거 같다며.
그 당시
아, 기억났다. 이때쯤 아무것도 안 넘어가길래 임신한 줄 알았는데 스트레스성 위염이었어.
암의 전조 증상이 서서히 일어나고 있던 시기였죠.
이때가 시작이었나? 날 죽일 때까지 스트레스 준 걸로 모자라 내 친구랑 바람난 새끼.
이어서 마치 지원을 위하는 조언인 척
너 지금 주저앉으면 일 다시 못한다. 그거 경력 단절이야.
자신의 노예로 만들기 위한
아기를 낳는다? 그건 이렇게 밖에 훨훨 나는 새 그 날개 꺾는 거다.
역겨운 가스라이팅을 이어갑니다.
너 회사 그만두고 나한테 빌부터 쳐놓는 건 몰랐으면 말 정말 그럴싸하다.
나불나불 혀가 길지만 그 결론은 기승전 낙태종용이었죠.
일단 수술해. 수술비는 내가 반 댈게.
반?
야, 어차피 지울 거 너 몸 생각해서 빨리 지우면 너한테 좋은 거 아니야?
모든 걸 알고 있는 2회차 인생인 현재 드디어 그의 실체가 적나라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애기하고
나 임신 아니래. 위염이야.
이어서 좋아 죽는 그에게
아, 위험이구나.
우리 헤어지자.
칼이별을 박아버리고
어?
너 할 말 없지?
그대로 자리를 박차고 나오죠. 그리고 그날 저녁
이땐 이미 헤어지는 게 무서워서 원하던 거 다 해주던 때였어. 박민환한테 가 있는 돈도 꽤 되고 신용카드는 현금 서비스까지 썼다.
실패와 불행 그 자체였던 1회차 인생을 복귀해보며 2회차를 알차게 살기 위한 방안을 모색해본다.
답이 안 나온다.
그 로이젠탈이라고 찐정보 불었거든.
그리고 트래쉬 2호와의 문자를 통해
로이젠탈? 로이젠탈?
지리는 깨달음을 얻게 되죠. 주식이었습니다.
로이젠탈! 박민환 인생 단 한 번의 성공.
길이 보인다. 2013년부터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생각은 안 나지만 뭐가 되는지는 확실히 알아. 해보자. 이번엔 제대로 살아보는 거야.
이어서 건강검진도 받고
그거 봐요. 그냥 위험이에요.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인생 2회차라는 기적과도 같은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하루하루를 꽉 차게 살아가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우주 쓰레기들에게
수민아, 나 쓰레기 버릴 게 있는데 버려줄래? 좋아. 네가 탐내던 내 쓰레기
최고의 복수를
네가 처리해.
준비합니다.
내 남편과 결혼해줘.
역대급 사이다 회귀물 내 남편과 결혼해줘 바로 시작합니다. 며칠 전 입에 침도 안 바르고
우리 지원이 여전히 예쁘다. 나 두고 가면 용서 안 할 거야?
가면을 쓰고 있던 불려우.
나랑 오래오래 살아야 돼.
고마워.
이땐 상상도 못했었죠.
남편 복 없는 년에 친구 복은 있네.
친구 복이 더 없단 것을.
포기하지 마. 절대.
그녀의 인생은
행복했던 때가 언젠지 기억도 안 나는데 왜 이렇게 그리울까?
언제나 불행 그 자체였습니다.
빠르면 6개월, 기적이 일어난다면 12개월. 이젠 다 의미 없어.
수년 전 행복해 보였던 결혼식.
고생했어.
참 이쁘다.
하지만
됐다.
결혼하자마자
이제 넌 박씨 집안에 시집 왔으니까 내 딸이다.
싸늘함이 몰려오기 시작했죠.
네가 가정교육 안 돼 있는 건 네 탓 아니야. 불쌍한 거다.
그리고
우리 민환이 지네박씨 3대 독자야.
쌍팔년도 뺨치는 지옥의 시집살이와
죄송합니다. 뭐? 회사를 관뒀어?
주식할 거야.
우디리 뺨치는 남편의
근데 적어도 나랑 상의는 했어야지.
야! 너 지금 나랑 장난하냐? 내 일을 왜 너랑 상의해?
지리는 태세 변환.
엄마! 엄마, 민환이 잘할 수 있지. 민환이 대박 날 거지.
아, 그럼.
일이 있어?
그리고 꼰대 상사의 갑질까지.
너만 집 있어? 이래서 결혼한 여자들이 일하면 안 된다는 거야. 어?
그녀의 속은 새까맣게 타들어가기 시작했죠.
야, 지금 뭐 하는 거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도어락 고친다며.
심지어
내가 노냐?
정답입니다. 세탁기 에러난 소리 안 들려? 내가 돌려놨으면 그냥 좀.
남편의 인성은 완전히 작살난 상태였습니다.
야!
그렇게 삼위일체로 수년을 시달린 결과
위암입니다. 4기예요.
위암 말기 판정을 받게 된 것이었죠.
상황이 좋진 않아요.
그런데
불쌍해서 어쩌나.
시어머니의 주어가 지원이 아닌 자신의 아들입니다.
내 아들. 하필 저런 물건하고 결혼해서.
그 아들의 그엄이었죠.
이래서 사람은 잘 들어야 한댔는데.
엄마, 그 강지원이 암이면 나 밥은 누가 차려줘?
심지어
아이고, 이 착해 빠진 놈아. 뭐 그런 걱정하고 앉았어. 사람이 일을 해야지 병도 이기는 거야.
요즘은 기술이 좋아서 다 괜찮아.
현재 이 인간 같지도 않은 대화가 모두
안 그러니? 회사에도 알릴 생각 말고 다닐 때까지 다녀.
지원의 면전 앞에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흐르고 이젠 혼자 거동조차 못하게 된 지원이 항암 치료를 받던 시각, 그녀의 집에선 토악질이 절로 나오는 파렴치한 불륜 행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강지원 환자분, 이거 치료 계속 하시려면 수납을 하시든 모시고 가시든
심지어 그녀의 입원비는 단 1도 납부되지 않은 상태였죠.
죄송합니다.
지원이 수년 동안 벌었던 돈을 계산해보면 결코 입원비가 부족할 리 없었지만 트래쉬 2호는 전화조차 받지 않습니다.
전화 받아봐. 부탁할게. 결혼하고 1년도 안 돼서 너 회사 그만두고 내가 벌어먹인 건 계산도 안 해. 병원비는 내야 될 거 아니야?
결국 지원은 아픈 몸을 이끌고 겨우겨우 집으로 향하게 되고 인트로의 대참사와 기적 같은 회귀가 벌어졌던 것이었죠. 그렇게 로이젠탈 추매를 조지던 그때 이젠 얼굴만 봐도 섬뜩한 불여우가 가면을 쓰고 나타납니다.
지원아, 뭐 했어?
아, 그 모두 커뮤니티 알지?
지원은 커뮤니티에서 읽은 글인 척 그녀의 만행을
글쎄 어떤 여자가 암 말기인데 그 남편이랑 절친이랑 뒹구는 걸 목격했대나 봐.
읊어줘 봅니다.
진짜? 미쳤네.
미쳤지?
이에 불여우의 반응은
나는 그 남편보다 절친이 더 징그럽다. 어떻게 자기 절친한테 그래?
소름 그 자체였죠.
그니까. 어차피 죽을 거니까 괜찮다고 생각했나 보지?
내가 죽으면 지원이는 내 거 뭐든 가져도 되는데 난 따라 죽을 거야.
정수리에 꿀밤 58,000대 꽂고 싶어지던 그때
강지원.
네!
기억에서 잊고 싶은 또 한 명의 인물 김 과장의 호출이 이어집니다.
야, 집 나간 네 가문 언제 돌아오냐?
이건 이때는 까였었다. 하지만 정수민이 토씨도 안 바꿔서 가지고 갔을 땐 좋다며 진행되었고,
지원아.
그야말로
이걸로 정수민은 정규직으로 전환되면서 승승장구했어.
우라통 터졌던 1회차 인생이었죠.
1인 가구 혼자 살면서 누가 집에서 밥을 해먹니?
김경욱 과장, 무례한 진상인데다 무능하지만 줄타기 장인이었어.
아, 나 지금 누구랑 얘기하니?
김 과장의 훈기는
저 강 대리님 무슨 생각하세요?
단 1의 객관성도 없는
그 여자가 하고 다니는 게 그게 뭐냐?
그저 갈굼을 위한 갈굼이었습니다.
여자들이 군대를 안 갔다 와서 그래. 그 여자들도 싹 다 군대 갔다 오게 해야 돼. 응? 안 그래, 박대리?
예, 맞습니다. 예, 추진하겠습니다.
그치?
이어진 쉬는 시간, 왠지 익숙한 장면이 연출되고 과거의 기억을 살려 멋지게 커피를 세이브한 뒤 무릎에 상처도 피해가지만 불과 몇 분 뒤 똑같은 부위에 다른 방법으로 상처를 입게 되죠.
결국 다쳤어.
일어날 일은 결국 일어난다는 뜻인 걸까요?
정확히 같은 부위야. 피했는데 피하지 못했어.
그렇다면 그 말인즉슨 결국 위암에 걸리고 허무하게 살해당하게 된다는 뜻과도 같았죠.
설마 그럼 난 싫어.
하지만 특이점이 하나 있었으니 원래 있어야 할
하지만 상처는 없어졌는데.
팔의 화상은 없어졌던 것이었습니다.
뭐지? 알 것 같은데.
그리고 몇 분 뒤 트래쉬 2호가
로이젠타를 팔아?
예정보다 훨씬 더 일찍 주식을 팔아버리죠.
야야, 나 주식 팔았다. 네 돈 갚아주려고. 입금했으니 확인해.
심지어
TKU 테크놀로지 터지면.
TKU 테크놀로지?
이른바 TKU 리스트에 연루된 여야 의원이 추가적으로 늘어나.
TKU 테크놀로지는 주식에 관해 모르는 나도 알 정도로 유명한 작전주다. 대표가 작정하고 폭탄을 돌린 끝에 해외 도주해서 상폐될 텐데.
로이젠타를 팔고 개쓰레기 작전주를 샀습니다.
내가 로이젠타를 사니까 박민환은 팔았어.
그리고 그때
자, 마케팅 1팀 회의합시다.
유지혁 부장 팔에 나 있는 화상을 보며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야야, 나 주식 팔았다.
일어난 일은 어떻게든 일어나지만
어떻게든 일어나. 하지만 일어나기만 하면 돼.
일이 일어나게 될 주체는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누구에게든.
그렇게 저주받은 본인의 인생을
수민아, 나 쓰레기 버릴 게 있는데 좀 버려줄래?
정수민에게 짬처리하기로 결정하죠.
알았어. 대신 나랑 주말에 데이트하자. 고슬정이라고 엄청 맛있는 고깃집 내가 알아놨어.
네가 쓰레기만 버려주면.
좋아.
즉 자신의 인생을 망친
네가 탐내던 내 쓰레기
우주 쓰레기 박민환을 이 불여우와
네가 처리해. 내 남편과 결혼해줘.
결혼시키려는 계획이었습니다.
나는 내 운명을 도둑맞아야 하는 거야.
그리고 이 계획에 있어서
누군가 내 운명을 도둑질한다면 그건 너겠지?
정수민의 성격은
내 건 다 네가 가져야 직성이 풀리니까.
이보다 더 적합할 수 없었죠. 또한
잠깐 나와봐.
정수민에게 내 운명을 도둑맞아야 해.
자신의 모든 걸 빼앗고 싶어하는 정수민의 심리를 이용하기 위해선
내가 헤어지자고 한 건
이 쓰레기와의 연인 관계를
우리 사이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서야.
유지하고 있어야 했습니다.
아, 몰라, 몰라. <laughs> 얘기 안 할래.
그렇게
아, 뭐야. 마음이 식은 것 같다 생각해갖고 삐진 거였어?
목구멍까지 올라오는 걸 겨우 참으며
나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연애를 하고 싶어. 누군가는 민아 씨를 확 뺏어버리고 싶은 그런 자랑스러운 남친이었으면 좋겠어.
이 단순한 녀석을 다시 롤백하는 데 성공하죠.
내가 앞으로 신경 좀 쓸게.
몇 시간 뒤 점심시간,
우리 인도커리집 가자.
미안, 나 요새 거지야. 그리고 오늘 구내식당 제육볶음이래. 미나 씨가 수민이 데리고 커리 먹어주면 되겠다.
틈새를 노려 2차 밀어주길 시도해보지만
아니야. 지원 언니가 제육볶음 먹고 싶으면 나도 오늘 구내식당.
웬일로 자기 의견을 관철시키지 않습니다. 그렇게
Thank you thank you 내 반쪽.
다같이 밥을 먹으러 가는데 불여우가 밥을 거의 먹방 유튜버만큼 푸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 모습을 보자
네 맘대로 되지 않는 날이면 어떻게든 심술 부리는 너를 몰랐던 건 아니었어.
곧바로 과거의 악몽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우리 저기 앉자.
아주 의도적인 어깨빵과
지원아! 괜찮아, 지원아?
추가 딜링까지.
어떡해, 어떡해. 참았던 건 나한테는 너밖에 없다고 생각했으니까.
어떡해.
현재 불려우가 음식을 잔뜩 푼 이유는 그때와 똑같은 짓을 하기 위해서였죠.
저기 앉자.
하지만 지원은 지금 인생 2회차 가볍게 피하고 역으로 발까지 걸어주며 참교육을 시전해준다.
피해주고.
에이.
어떡해. 죄송해요, 죄송해. 수민아, 미안. 내 발에 걸려 넘어진 거지. 이거 자기가 제일 아끼던 셔츠. 오땅티크.
그 냅킨.
이어서 자신의 프로젝트를 진행시키기 위해
양 대리님.
아우, 내가 이걸 봐서 뭐해.
양대리와 함께하기로 마음먹죠.
제대로 읽어봐 주시고 그래도 시간 안 나시면 할 수 없고요. 그럼.
몇 시간 뒤 기획안을 정독한 양대리에게
기획안 잘 봤어.
같이 해보지 않으실래요?
본격적인 제안을 하죠. 하지만
과장님은 우리랑은 또 다른 시각으로.
안 읽어봤어요, 그 인간.
뭐?
보는 시늉만 한 거예요. 이번만이 아니에요. 대리님 것도 사사건건 그냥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는 거 그게 권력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아무리 팩트를 설명해도 수년간 이어진 가스라이팅에
말도 안 돼.
너무 오래 가스라이팅을 당하면 객관성을 잃어.
상황을 전혀 파악하지 못합니다.
그냥 다른 걸 다 떠나서요. 대리님의 의견은요?
내가 과장님과 상의해.
김경욱 과장!
결국
김경욱이 과장될 수 있었던 것도 대리님 기획안을 자기 이름으로 제출했기 때문이라는 거 저 알아요.
좀 더 날선 팩트와
회사에서는 아랫사람이 한 일은 원래 윗사람 이름으로.
대리님은 그런 적 없으시잖아요.
도박수를
월요일에 reject했던 그 기획안 그대로 제목도 안 바꾸고 다시 제출할게요.
걸어보죠.
어?
읽지도 않고 reject한 거 확실해지면 그땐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계약이
잡았죠?
성사됩니다.
100% 안 읽었어. 아니, 99%?
99% 받고 58,000%.
김경욱이 기획안을 읽지 않은 건 확실해. 하지만 표나 그림 뭐든 하나라도 기억하고 있다면.
막상 하려니까 쫄리기 시작하는데
겁먹지 말자. 내가 맞아. 저 사람이 얼마나 게으르고 일 안 하는 사람인지를 믿자.
그렇게 운명을 건 제출이
과장님, 검토 부탁드립니다. 새 기획안이에요.
이뤄집니다. 그런데 알아차린 걸까요?
너 지금 나랑 장난하는 거야? 야, 이거 지금 지난번에 너보다 더 엉망이잖아!
그때 이렇게나 반가울 수 없는
일 못하는 애들 한둘 본 거 아닌데 너 같은 애는 처음이야.
그의 꼽이 시작됩니다.
그냥 일하기 싫으면 때려쳐. 아, 따로 치지 왜 나 이렇게 괴롭혀?
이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 저번 거랑 같은 거였어요. 제가 다시 뽑아놨는데 잠시만요.
역으로 간접 꼽을 매겨준 뒤
대박. 일 진짜 안 한다니까.
양대리와의 본격 깐부가 결성됩니다.
그동안 뭐가 왜 이렇게 안 됐는지 이제 알겠어. <laughs> 와, 진짜.
그런데 같은 시각 트래쉬 1호가
1인 가구 키트.
지원의 기획안을 눈여겨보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날 밤 야근 중인 지원 앞에 한 선물이 보입니다.
커플 아이템이야. 일요일날 만날 때 꼭 하고 와야 돼. 너의 영원한 사랑 수민이.
불려우의 선물이었죠.
학원 귀걸이 봤나?
이어서
주말 같이 보내고 일요일에 고실장 갈 거라고.
역겨운 가식 문자가 도착하고 찢어져 있던 기억 조각의 퍼즐들이 맞춰지기 시작하죠.
고실정 확실해.
불여우가 둘이 편하게 밥 먹자고 불렀던 고슬정은 총동창의 자리였었습니다.
진짜 왔다 안 하나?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악랄한 또수민의 설계였었죠.
이거 뭐야? 둘이 밥 먹는 거 아니었어? 동창회 얘기하면 너 안 올 것 같아서. 옛날 일은 다 잊자. 다 좋은 친구들인 거 알지?
수민아, 나
아니야!
지원에게 수치심과 비참함을 선사하기 위한
강지원 대단하네.
본투비 악마의 작전은
지가 어떻게 수민이한테 붙어있는데?
수미 그 순디가 좋은 게 좋은 게 다 카니까 그러는 거다.
아주 성공적이었었습니다.
우유 뭐라!
겨우겨우 잊고 지내던 지옥 같던 왕따 시절의 기억이
하지마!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었죠.
우리 정수미 착해 빠지고 큰일이다 진짜.
심지어
학원 귀걸이 봤나? 수미 거 따라했나 본데 저짜 500m 밖에서도 딱 봐도 짜발이 아이가?
불여우가 선물해줬던 귀걸이는
강지영이 막 고등학교 때부터 수미를
본인의 것과 똑같은 짭이었습니다.
강지원 아까 자리 없던데?
그렇게
여기 있었나?
인생에서 손꼽히는
와 없는 척하노?
최악의 하루가 선사됐었죠. 인생 2회차인 지금 생각해도
미쳤어. 내가 거길 왜 가?
치가 떨릴 정도였습니다. 다음날 직장 동료 희연과 커피타임을 가지던 지원은 고민을 털어놔보죠.
동창회.
동창회면 가야죠.
나 생각보다 되게 인기 없는 학생이었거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두려움을
굳이 거기까지 가서 내 흑역사를 확인해야 하나.
솔직히 말해보는데
그럼 더더욱 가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녀의 조언은
안 가면 그냥 흑역사로 남지만 가서 뜯어 고치면 역사가 되니까.
지원의 뇌리를 강타합니다. 과연 동창회에서 어떤 변신으로 참교육을 시전해줄까요?
벌써 왔어, 네 뒤에.
다음 주 3, 4회 소개 영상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또한 이번 작품은 매주 2회차씩 8부까지 계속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내 남편과 결혼해줘. 동명의 웹소설과 웹툰을 원작으로 한 지리는 회귀 사이다물인데요. 일전에 지무비 채널에서 해당 웹툰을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정말 욕하면서도 계속 보게 만드는 흡입력 있는 스토리로 대박을 거둔 작품들이었죠. 특히 회귀 이전 초반의 고구마 상황을 제외한다면 그 이후 전개는 사이다를 거듭하는 시원시원한 참교육의 연속인데요. 실사화된 이번 작도 원작의 이런 특색을 58,000% 살려 빠른 전개와 시원한 참교육으로 카타르시스를 선사합니다. 특히 소설과 웹툰에서 상상만 하던 캐릭터들의 실사 모습과 배우들의 지리는 연기로 원작 이상의 재미를 선사하는데요. 나오는 작품마다 대박을 치는 명불 드라마킹 박민영의 강지원 연기를 보는 맛도 쏠쏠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부분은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 1, 2화의 내용이었고요. 이번 작은 8화까지 계속해서 소개 예정입니다. 또한 본방 매주 월화 저녁 8시 50분 채널 tvN에서 방영함을 알려드리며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무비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매주 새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접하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내가 이제부터 이우진의 개야.
누구인가? 지금 누가 소리를 내었어?
살락살락 네.
니 복식 오바나?